코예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되게 기대하고 기대했던 바로 쩝소와 교환 후기입니다. 지금 굉장히 기분이 들떠 있고요. 이렇게 박스가 왔습니다. 이렇게 다 가리긴 했고요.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gasps> 처음에 전공이 보이죠? <gasps> 와, 대박! 핑키아이! 와, 대박! 와, 여러분 진짜 대박이에요. 와, 와. 여러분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다 꺼내볼게요. 와, 이거 실화냐? 저 쩝소한테 너무 미안해요. 저 너무 적게 보내준 것 같아서. 여러분 죄송해요. 왜 이러니? 진 일단 다 꺼내볼. 와, 쩝소한테 너무 미안하다. 이렇게 뽁뽁이도 아주 많이 이렇게 이렇게 많이 보내줬습니다. 뽁뽁이도 잘 감싸가지고. 이게 몇 개야? 자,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하도록. 먼저 전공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 전공. 코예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저도요, 장난. 네, 여러분 저 말고 쩝소를 더 구독해주세요. 쩝소가 제가 너무 많이 보여줬어요. 다음에 혼자 보기 있었는데 이거 혼자 보기 보도록 할게요. 혼자서. 와, 감동이에요. 쩝소한테 너무 미안해. 너무 적게 보내준 것 같아서. 다음 열어보도록 할게요. 계절이 안녕. <laughs> 미안해. 계절이야, 바이.
아, 굉장히 감동이군요. 그럼 이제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덤이니까 조금 마지막에 보고, 난 여기를 좀 한 다음에 이거는 초콜릿인가 봐요. 초콜릿도 보여줬다. 나 먹고 못 보였는데. 그럼 제가 이거 초콜릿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전 솔방울입니다. 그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소개할게요. 먼저 이거 쇼핑글 들어있는 건데, 여러분 제가 지금 손 뜨거거든요. 손 좀 닦고 오도록 할게요. 찬물로 손을 씻고 왔습니다. 네, 마저 이거를 만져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닮았네요. 와, 이거 스핑글 되게 느낌 짱 좋아요. 쩝손 너무 소소하게 보낸 것 같아 너무 미안해요. 밖에 새소리 양해 부탁드리고 밖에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와, 쩝소야 너무 고마워. 그치, 힘드네요. 괜찮아, 난 그래도. 자, 다 본 거 박스 안에 집어넣을게요. 그 다음에 이걸 보도록 할게요. 이게 짭짤수산에 이런 걸로 예쁘게 포장을 해줬네요. 와, 김태형! 제가 원래 초점이 안 맞네. 제가 원래 방탄을 좋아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영상 찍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 이거 2층이에요. 아니 3층이에요. 일단 섞어볼게요. 핑키야 있으면은 댓글 해줘. 냄새도 굉장히 좋아요.
느낌이 너무 좋아요. 다음으로 고고. 네, 다음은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쩜 이렇게 센스쟁일까? 방탄을 이렇게 도배를 해서 보내주다니. 이건 토핑인가봐요. 아까 것도 토핑 있던 것 같은데. 아까 토핑 있었는데 못 넣었네요. 미안해. 토핑은 조금 이따가 제가 혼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진. 김석진. 이거 열어볼게요. 와, 대박. 두 개까지 집어넣어서. 와, 푹신. 완전 핵푹신해요. 와. 아, 맞다. 여러분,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아서, 와, 아, 진짜, 아, 너무 좋아요. 이런 말 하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 이런 게 싫으신 분은 뒤로 가게 해주세요. 다음에 이거 볼게요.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네, 열어볼게요. 이거 뭐 클리어 슬라임 같아요. 굉장히 쫀쫀해요. Sprinkle도 하나 있고, 스팽글도 하나 있고. 쫀쫀해가지고 막 토핑 같은 거 섞기에는 되게 편할 것 같아요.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쩝소 너무 고마워. 다음엔 이거 보도록 할게요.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에 반짝이 2개, 그리고 소다, 봉사. 봉사는 조심해야겠죠? 봉사를 이렇게 예쁜 통에 담아줬어요. 그리고 이렇게 반짝이 넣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쩝소 고마워. 이거는 요 앞에다가 놔둬야겠다. 봉사는 제가 없었거든요. 그럼 이거 보도록 할게요. 이건 뭐죠? 젤리괴물? 저 젤리괴물 보냈는데. 아, 쩝소 지금 수제기 몇 개 보여준지 알아요? 원래 수제기가 3개 이상인데 3개 이상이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몇 개 보여주냐면은 하나, 둘, 셋, 넷. 4개에다가 이거까지 5개도 보여줬어요. 와, 쩝소 진짜 포장도 아주 단단해가지고 이거 안 새게 아주.
와, 쩝소 너무 이게 말이다. 와, 냄새가 되게 톡톡 튀는 냄새예요. 원래 편집해 주려고 했는데 그럼 시간이 너무 늦어질 것 같아서 실시간으로 하는 겁니다. 와, 저는 액괴를 3개밖에 못 보여줬어요. 근데 5개나 보여줘. 마지막으로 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덤은 먼저 이거 먼저. 이거 여기 색칠해서 꾸미는 건가 봐요. 이것도 잘 꾸며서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여러분들 이렇게 보여줘야겠죠? 이렇게. 방탄사진 대박이에요. 근데 전 이거 갖고 있지만 원래 많이 가지고 있으면 좋잖아요. 아, 너무 좋아. 방탄 사진하고 다음은 와, 정국하고 진하고 지민의 스티커 사진입니다. 와, 진짜 레알. 와, 말이 안 나옵니다. 응? 네, 그럼 저 실시간 끄고 친구랑 페톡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